예, 저는 그동안 하나님께서 탄식하시다가 포기하실까봐 두렵습니다 그랬는데 포기는 안 하십니다. 하나님 자녀라면요. 예, 사람은요, 아이고 저놈은 못 쓸 놈이다 이제. 예? 끝까지 말 안 듣고 자기 고집대로 행하면은 부모가 자식을 포기하는 수도 있어요. 그건 내 자식 아니요 그러고 말이에요. 예, 경찰에게 넘겨줘버립니다. 그럼 감옥에 쳐넣든지 말든지 이제 나도 모르겠어. 자, 그리고 포기하는 아버지가 부모가 있을지 모르지만은 하나님은 탄식하시지만은 끝까지 포기하시지를 않습니다. 끝까지 돌아오기를 오래 참고 오래 참고 기다리셔요. 그리고 상한 갈대를 꺾지 않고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아니하시기를 심판하여 이길 때까지 하신다는 말씀 있잖아요. 예, 우리는 상한 갈대 끝까지 볼품없는 상한 갈대, 그냥 꺾어버리고, 예, 꺼져가는 등불, 예, 그 꺼지도록 내버려 둘 수도 있겠지만 하나님은 꺼져가는 등불도 끄지 않도록, 꺼지지 않도록, 상한 갈대가 꺾이지 않도록, 예, 마지막 하나님의 심판대에 서서 그 심판을 통과해서, 예, 하나님의 약속을 받을 수 있도록까지 하신다. 예? 그러니까 우리가 연약하고 그래도요, 하나님이 기다리셔요. 사랑은 모든 것을 바라며, 잘 되기를 바라요. 모든 걸 믿으며 모든 걸 참으며 모든 걸 견디니라. 예. 사람들은 저런 놈은 참 못쓸 놈이다 해도 부모는요 그렇게 생각하잖아요. 예, 부모는 그 아들에게 기대를 합니다. 지금은 저래도 언젠간 철이 들 거다. 예? 예, 오래 참고 모든 걸 바라며 견디는 것처럼 하나님도 끝까지 포기하시지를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포기하시지 않는 그것을 우리가 이용해서는 안 되죠. 하나님 나를 포기하지 않으니까 <clears throat> 이제 내가 버리질 염려는 없다고 하는 그런 마음을 가져서는 안 되죠. 두려워해야 됩니다. 두려워해야 됩니다. 예. 그래서 혹 한 그릇 식물을 위하여 장자의 명분을 판 에서와 같이 망령된 자가 있을까 두려워하라 하는 말씀도 있고, 예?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떨어질까 염려하라 그런 말씀도 있고, 또 고린도후서 7장 1절에 보면은 우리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가운데서, 예? 영혼과 육신의 모든 더러운 것에서 자신을 깨끗하게 하자 하는 말씀처럼 항상 우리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그건 지옥 갈 두려움을 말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지만은 이 죄를 지었을 때는 죄를 용납하지 않는 분이기 때문에 두려워해야 됩니다. 죄를 지었음에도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없다면 그 마음이 더 큰 문제예요. 예. 이제 언젠가 그냥 더 큰 징계를 받을 것이고 그냥 결국은 하나님이 죽이기까지 합니다. 돌이키지 않으면. 예.